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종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수많은 사람이 오고 가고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이 서로 스쳐가고 있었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서로 마주치고 서로 무언가 대화를 나누며 교제를 하고 상호관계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죠. 서로 상호관계라는 사람들 중에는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서로 인간관계를 맺고 상호관계를 할 때 서로 다른 두 목적을 가지고 있는 두 종류의 사람을 살펴보게 됩니다. 본문의 내용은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향해 올라가고 있었을 때 벌어진 일입니다. 성전 앞에 미문, 아름다운 문이라는 문이 있었는데 그 앞에 구걸하는 사람이 앉아서 지나는 사람에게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어떤 목적으로 다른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고 상호관계를 하고 있을까요? 오 절을, 사 절과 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어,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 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 무언가 얻을 목적으로 다른 사람을 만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나이를 먹고 사회생활하거나 혹은 그러지 못할 때 누군가를 만나 친분관계를 쌓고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때 어떤 사람은 상대방으로부터 무언가 얻기 위하여, 도움을 받기 위하여, 내가 뭔가 저 사람을 통해 유익과 혜택을 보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목적은 자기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고 상대방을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상대방과 만남을 갖는 거죠. 일반적으로 거래처를 만나거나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에 도움을 얻기 위하여 인간관계를 만들고 사업상 거래를 위해서 만나, 만나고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만남은 대체로 조건적인 만남이고 자기의 속내를 숨기고서 사람들에게, 사람들과 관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게 만나고 마치 무언가를 많이 내어줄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만남을 가-, 가져도 목적은 상대, 상대방으로부터 무언가 얻어내고 나의 유익을 위하여 만남을 갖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기 위하여 만나는 것이죠. 반면에 또 한 종류의 사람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볼까요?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고 어떻게 도와줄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저 사람 어떻게 도와줄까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을 만나고 관계를 맺었던 것입니다. 이런 류의 사람은 다른 사람의 성공, 다른 사람의 발전, 다른 사람이 잘 되게 하려는데 마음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도와주고 하고 싶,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전자에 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이라는 반면에 후자에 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목적으로 다른 사람을 만납니까? 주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으로 역할을 감당하도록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빛은 자기 유익을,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빛은 자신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빛은 자신을 태워서 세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빛을 쳐다보지 않고 빛에서 나온 빛의 영향으로 주위를 밝혀서 도움을 얻는 것입니다. 소금은 어떠합니까? 소금도 역시 자기를 녹여서 소멸시켜가면서 주변에 맛을 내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이 세상의 유익을 위해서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주목받거나 인정받거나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맛깔나게 만들고 우리를 통하여 어둠의 세계가 밝아지고 어둠의 세계가 환해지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인공 되는 삶이 아니라 주변인이 되는 삶입니다. 다른 사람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삶입니다. 밤하늘의 별처럼 스타가 되는 삶이 아니라 눈과 별빛이 밝게 빛나도록 배경, 어두운 밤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것이 주변인입니다. 그것이 이인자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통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통해서 행복해지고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나를 위해 이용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도우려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세상은 훨씬 더 살기 좋은 사회가 될 것이고 이 세상은 조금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깝게 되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섬김을 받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들이 리더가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통해서 유익을 누리고 행복해지는 사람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내가 무언가 얻으려 하지 않고 내게 있는 것으로 남을 도우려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말시아를 시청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주위가 더 밝아지고 살맛 나, 살맛 나게 되고 행복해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